말이란 타인에게 닿기 위해 소통을 통해 무언가를 공유하고 내 앎을 검증하고 진리를 탐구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말로써 가 닿고자 하는 경지가 저쪽 강기슭이라는 목적지라면 말은 이에 도달하기 위한 수단인 것이다. 이 책은 그 강을 건너는 방편에 대한 이야기이다. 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적이고 우아하게 말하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준비하면서 예전에 읽었던 다양한 말하기 기법, 대화법 이런 자기계발서들을 다시 찾아보았는데요. 오늘은 특히 전 KBS 아나운서인 유정아 선생님의 서울대 말하기 강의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은 소통의 시대라고 하죠. 하루에도 수십 통의 문자, 카톡, 메신저, 이메일, 포털 사이트의 토론방, 여기저기서 다양한 대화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말의 물꼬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고는 있지만 양적인 성장이 사실 질적인 도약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들으면 굉장히 호감을 얻게 되고 설득이 당한다는 기분이 들거나 혹은 진정으로 소통된다는 느낌, 이런 좀 영감을 주는 분들이, 반짝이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공통점, 그런 분들의 노하우 이런 것들을 제가 이 책에서 발췌해서 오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오늘은 깜짝 놀랄만한 목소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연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를 활용해 보려고 해요. 다양한 성우들의, 근데 인공지능이래요. 이분들의 목소리로 책을 낭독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목소리가 좀 좋으신지 한번 귀 기울여 봐주세요. 참 세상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서비스 써보는 거 좋아해서 책 낭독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말하기란 타인의 말을 제대로 듣기부터 시작하여 생각하기, 글쓰기, 말하기, 또다시 듣기 등 커뮤니케이션의 전과정을 포함한 개념이다. 제대로 듣지 않는 자는 제대로 말할 수 없고 말 이전과 이후 동시에 생각이 따르지 않는 말은 제대로 된 말이 되기 어렵다. 글쓰기 자체도 말이 없었다면 애초에 불가능했을 것이다. 즉 말하기에는 사고와 성찰의 단계가 수반되어야 하는 것이다. 이러한 말하기는 개인의 차원에서는 내 안의 것들을 세상에 내놓는 기본이 되며 사회의 차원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내용이 사회로 모이기 위한 수단이 된다.
제대로 말한다는 것은 소통의 전 과정이 원활하다는 것을 뜻한다.
<laughs> 재밌게 들으셨나요? 방금은 주비라는 인공지능 성우의 낭독이었습니다. 자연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뭔가 이렇게 약간 메카닉한 기계적인 목소리가 나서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대로 말하는 방법. 제대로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제대로 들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왜 보통 사람들이 제대로 듣지 못하는가? 그것은 소음, 물리적인 잡음 외에도 연사가 재미없다거나 주제가 어렵다는 생각, 메시지 대신에 연사를 평가하는 버릇, 세부에 집중해서 큰 흐름을 놓치는 경향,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는 습성, 동일시나 대조 등의 방해 요소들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듣기 능력은 이러한 방해물들을 제거하면서 향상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정적 반응을 제어하면서 판단을 유보한 채 말의 핵심에 집중해서 듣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가까운 이 중에 회의에 참석하면 언제나 본질을 꿰뚫고 정리해 해결책을 제시하는 사람이 있다. 관찰해본 결과 타인의 말에 집중하는 능력과 감정이입 능력이 뛰어난 데서 얻어진 결과였다. 타인의 말에 귀 기울여 틀림없이 일을 처리하는 능력이란 사실 진정한 리더가 기본으로 갖춰야 할 미덕이지 팔로워만의 덕목이 아니다.
<laughs> 깜짝 놀라셨나요? 방금은 광용이라는 남자 캐릭터, 남자 성우의 목소리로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뭔가 그래도 좀 진중한 느낌의 성우이신 것 같아요. 앞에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 어쨌든 잘 듣는 기술은 잘 말하기 위한 기본적인 기술인데 이것은 리더가 갖춰야 될 역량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리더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설득해야 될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 설득하기 위한 말하기는 방법이 뭘까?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읽어볼게요. 설득을 위한 말하기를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것은 신뢰성을 가지고 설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뢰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는 첫째, 경쟁력, 특정 주제에 대한 전문성과 지식입니다. 둘째, 인격, 도덕성이나 정직성 등의 기본 인성이 주는 느낌을 말하고요. 셋째, 카리스마, 인격과 생동감이 한데 모일 때 가능한 것이죠. 그렇다면 설득의 노하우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상대방의 생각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겠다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주장의 근거와 행동 방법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이해시키는 거죠. 큰 논제 자체에 대한 동의를 한 번에 얻으려 하기보다는 작은 주장에 대한 동의부터 얻는 것이 노하우라고 합니다. 사실 말은 주사 바늘을 통해 온몸에 퍼지는 약물처럼 주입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듣고 싶다는 마음이 생길 때 듣게 되는 것입니다. 말을 하는 사람은 이 점을 인식하고 무조건 상대방의 머릿속에 넣으면 된다는 주입 신화에서 벗어나 상대의 마음을 움직여서 행동을 이끌어내는 자세가 필요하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에게 공부해 라는 말을 한다고 즉시 아이가 공부에 착수하는 일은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공부가 아이에게 어떤 의미인지, 무엇을 왜 공부해야 하는지, 자식이 공부하는 일이 부모에겐 또 어떤 눈물겨운 <laughs> 사연이 되는지 부모와 자식이 대화를 통해서 공유를 해야 한다고 해요. 그래야 공부해라는 말이 아이에게 전달되고 실행에 옮길 수 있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화자를 떠났으되 청자에게 도달하지 못한 채 증발해버리고 마는 말들이 많습니다. 이런 말이 아깝다고 생각한다면 화자는 자신이 어떻게 말해도 약발 좋은 주삿바늘처럼 청자의 마음에 꽂혀서 효력을 발휘하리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청자가 듣고 행동할 수 있게 유인해야 합니다. 말하기를 배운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으나 각박한 일상과 이리저리 치인 마음들 때문에 잊고 있던 무엇을 듣는 사람의 마음으로부터 끄집어내는 것일 뿐입니다.
곤란한 말 잘하는 순서. 첫째, 객관적 관찰 사실을 이야기한다. 둘째, 솔직한 자신의 감정을 잘 짚어 말한다. 셋째, 자기 욕구나 필요를 이야기한다. 넷째, 그 필요를 바탕으로 부탁과 요청을 한다.
<laughs> 지금 보노라는 성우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냥 캐릭터만 보고 골랐는데 곤란한 말 잘하는 순서 <laughs> 주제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혼자서 웃음이 터졌네요. 아, 네. 마지막으로 사람이 대화할 때 약간 지적이고 우아하게 딱 느끼게 할 수 있는 꿀팁 하나를 정리하자면요. 중요한 부분 말할 때 할 수 있는 스킬, 기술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부분 앞에서는 호흡 없이 포즈, 잠깐 멈추는 거죠. 포즈 후에 말하면 듣는 사람이 더욱 집중하게 됩니다. 포즈란 말을 하다가 잠시 공백을 두는 것인데 듣는 사람은 이 짧은 시간 동안 방금 들은 말을 정리, 이해하고 다음 말을 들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중요한 부분이나 이름, 숫자 등은 천천히, 그 외의 부분은 속도를 붙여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부각시켜야 할 내용을 두드러지게 강조할 수 있죠. 말하는 속도를 적절히 조절하면 말의 리듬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음악적, 신체적 리듬감이 있는 사람이 말의 리듬감도 잘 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광동진이라는 말이 있대요. 마지막에 토론의 자세, 사람들과의 대화할 때의 자세에 대해서 이 단어를 썼는데요. 이 뜻은 내 빛을 엷게 하여 먼지와 같이 하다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세상이 꼭 빛나는 어떤 것으로 채워지거나 움직이지 않는다는 진리를 상기시키기도 하지만 세상과 사람을 좋은 의도로 바꿔나가고 싶은 빛나는 존재들이 세상을 얻으려면 자신의 빛을 엷게 하여 세상의 먼지와 나란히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귀한 진리를 일깨워 줍니다. 오늘은 상대와의 대화에서 서로가 즐거울 만큼 풍부한, 기분 나쁘지 않고 호감인, 사랑스러운 대화를 하셨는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신의 말을 하기 위해서는 잘 듣는 게 먼저 수반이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꼭 빛나야 될 필요는 없다는 거. 왜냐면 이 대화하는 시공간이 서로의 시간과 노력이 함께하고 의미가 있는 게 중요하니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